이천이십육 년 첫 번째 주말 아침입니다. 오늘 밤 하늘에선 역대급 우주쇼가, 게임계에선 추억의 귀환이 예고되는데요. 일월 삼 일 오늘 아침 핵심 뉴스 딱 두 가지만 전해드립니다. 먼저 밤하늘 소식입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세계 삼 대 유성우 중 하나인 사분의자리 유성우가 쏟아집니다. 시간당 최대 백이십 개의 별똥별을 볼 수 있는데 올해는 달빛도 적어서 관측하기에 최고라고 합니다. 오늘 밤 열한 시 이후 주변이 어두운 곳에서 새해 소원 꼭 빌어보세요. 다음은 게이머들을 설레게 하는 소식입니다. 전설의 귀환, 리니지 클래식의 사전예약 열기가 뜨겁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추억의 도트 그래픽과 감성을 그대로 살렸다는 소식에 오늘 아침 게임 커뮤니티가 들썩이고 있는데요. 사전예약 보상 혜택이 쏠쏠하다고 하니 옛날 그 시절이 그리운 분들은 서두르셔야겠습니다. 즐거운 소식들과 함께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고 오늘의 멜로디에서 좋은 노래도 많이 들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